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삼월 일일입니다. 제가 첫 영상을 찍은 이후로 약 두 달이 조금 넘는 시간이 지났는데요. 그러면 지금 제 악력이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캠리 악력 측정기를 이용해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른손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오 점 팔 나왔습니다. 그럼 왼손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오 점 삼 나왔습니다. 사실 첫 영상 이후로 악력 측정을 하지 않았는데요. 음, 그간 악력 운동을 해오면서 솔직히 약간의 회의감이 들곤 했어요. 왜 그러냐면 처음 악력 운동을 시작했을 때는 이게 그냥 쥐었다 폈다만 하면 돼서 되는 운동이다 생각하고 그 점이 쉬운 점이 좋았는데, 이걸 하다 보니까 이 악력 운동이란 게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까? 라는 거에 대한 회의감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권태감도 들고, 그렇게 그냥 운동하면서 뭐 의욕 없이 하다가 우연치 않게 며칠 전에 캠리 악력 측정기로 측정을 해봤는데 왼손이 사십구 킬로그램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거에 놀라서 그냥 동기부여가 돼서 다시 이 영상도 찍게 된 거고 그렇게 됐습니다. 음, 여튼 이 악력, 음, 제 악력이 지금 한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그 정도 늘었는데, 이 는 걸로 뭐 달라진 느낌이 있냐 여쭤보시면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버스에서 손잡이 잡을 때 좀 더 꽉 쥐어진다, 그립이 딱 맞는 것 같다, 그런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오십 킬로그램, 육십 킬로그램 될 때 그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? 감사합니다.
그리고 아쉬우니까 사십오 킬로그램는 지금 제가 이거 찍으려고 지금 한 세네 번 했는데 사십칠, 사십구, 지금 두 번 여러 번 해서 사십오만 나와서 좀 억울해서 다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입니다. 사십육 점 칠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